안녕하세요. 뉴스트롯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십칠 일 밤 미스트롯 투 보셨나요? 정말 저도 눈을 떼지 못하고 즐겁게 봤는데요. 그날 전무후무한 수치를 기록한 시청률이 나왔다고 합니다. 최고 시청률이 삼십 점 이 퍼센트, 전국 시청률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대단한 기록인데요. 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청률 일 위 자리를 꿰차며 놀라움을 안겨주었다고 하는데요. 지난 미스트롯 원 첫 방송은 오 점 구 퍼센트, 미스터 트롯 첫 방송은 십이 점 칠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기록인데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홍지윤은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을 선곡했는데요. 첫 소절을 부르자 심사위원들은 정말 깜짝 놀랐고 선 굵은 반전 보이스가 두드러졌기 때문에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도 오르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청률이 대박이 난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미스트롯 원에서 엠씨를 했던 김성주 님이 연이어서 연장선으로 지금 미스트롯 투를 담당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어떤 신뢰감이 기반이 되었고, 그 위에 탄탄한 심사위원진 장윤정님과 조영수님이 있기 때문에 이 미스트롯이 온전하게 이렇게 시청률을 대박을 칠 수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더 중요한 게 있죠. 미스터 트롯 탑식스가 마스터로 나-, 출연하여서 심사를 하였기 때문에 더 그 후광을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주역인 임영웅, 영탁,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이 특별심사위원으로 합류하였기 때문에 그 무대의 간절함과 무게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탑식스는 때로는 심사위원으로서 때로는 그들과 동질감을 느끼는 동료로서 소임을 다했는데요. 임영웅은 이분들이 얼마나 피땀 흘려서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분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았다라고 말해 공감을 샀습니다. 정동원 팬인 임서원은 정말 귀여운 스텝으로 오라버니를 야무지게 소화해서 열네 개의 하트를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황승아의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 정말 송가인을 생각하게끔 멋지게 부른 초등부 첫 올하트 주인공이 되었죠. 이렇게 많은 참가자들이 대이변을 일으켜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데요. 첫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미스트롯이 왜 원조인지 알 수 있는 방송이었다. 정통 트롯 맛집답다. 따라할 수 없는 품격이 느껴집니다. 기다렸습니다. 왕의 귀환. 역시 미스트롯이다. 참가자들의 열정과 간절함이 브라운관을 뚫고 전달되더라 등 폭발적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스트롯 투는 앞선 시즌에 비해서 훨씬 웅장해진 규모로 트롯 오디션 원조다운 위용을 드러낸 거죠. 미스트롯 투 최종 우승자는 역대 가장 높은 상금 액수인 일억 오천만 원, 그리고 벤츠 차가 부상으로 되네요. 거기다가 최신형 안마기, 그리고 히트곡 제조기 작곡가 조영수님의 신곡을 받는 파격적인 혜택으로 정말 놀라움을 안겼는데요. 이번에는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모인 백이십일 팀 참가자들은 정말 열정을 다하고 시선을 강탈하는 오프닝으로 포문을 열었지요. 정말 멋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출연한 참가자는 이승현인데요. 이승현은 홍대 미대 동양화과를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임영웅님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를 열창하고 있는데요. 정말 넘치는 흥과 끼를 주체하지 못해 안무와 함께 한 팔을 치켜세우고 목에는 핏대를 <laughs> 세운 모습이 나왔는데요. 음, 더 웃기는 것은 너무 예쁜 얼굴에 조그마한 얼굴에 다리를 엘리베이터 춤을 출 때는 쩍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쩍벌하는 모습을 보고 다들 많이 웃었고, 나중에 장윤정 심사위원은 세계 무대를 나가려면 몸매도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다음에는 꼭 다리를 보겠다고 <laughs> 그래서 웃었거든요. 정말 임영웅 님도 대만족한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는 너무나 독특하게 노래를 불러가지고 임영웅 님이 여자가 부르는 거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독특하게 부르신 분을 처음 봤다라고 하면서 칭찬을 했어요. 그래서 음, 열네 개의 하트를 받고 본선 진출 예비자가 되었죠. 정말 매력이 철철 넘치는 대학부 이승현입니다. <laughs> 너무 귀엽고 예쁘죠? 방송 직후 가장 많은 주목받은 미스트롯 투 참가자 한 사람이 있는데요. 아이돌부의 홍지윤입니다.
과거 케이비에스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나인 출신 홍지윤은 연습을 하다가 다리를 다쳐서 육 개월을 쉬면서 그만뒀다고 하는데요. 트로트로 호평을 얻은 바 있다고 합니다. 구성진 가락의 정통 트롯 창법을 구사하는 반전으로 단번에 올하트를 터뜨리는 대이변 주인공이 돼서 다음 이야기가 아주 궁금해지네요. 이제까지 미스트롯 투에 대한 여러가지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요. 시청률 대박인 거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도 이 회, 삼 회 그리고 미스트롯 투의 진이 나올 때까지 우리 한번 눈여겨서 볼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